갈라디아서 5장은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에 대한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얻는 줄 안다면 그것은 다시 율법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2절입니다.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본절은 할례를 행해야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어 그 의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유대주의자들에 대한 바울의 증언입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달음질을 잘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누룩은 거짓 교훈을 말합니다. 10절입니다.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바울이 육체적인 유대인이 되는 할례를 전했으면 유대주의자들에게 박해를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12절입니다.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율법의 형식적인 것에 얽매여 할례를 받을 바에는 아예 생식기를 없애라는 것으로 바울이 풍자적으로 유대주의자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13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율법에서 자유하라는 말을 오해해서 윤리도덕적으로 타락해도 된다는 것으로 착각하지 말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14절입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브라함 후손이면 무조건 구원을 받는다는 유대주의자도 조심해야 하지만 그리스도만 믿으면 어떤 짓을 해도 구원을 받는다는 극단적 복음주의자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16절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거역하지 않고 온전히 받아들이면 탐심이 사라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원하는 것은 육체의 소욕을 말합니다. 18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본절은 성적인 죄를 말하는 것인데 당시의 문화는 음행을 죄로 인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20절입니다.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냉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전에 경계했다는 말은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개척한 뒤 설교한 내용을 본절에서 다시 언급한다는 것입니다. 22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는 성령 안에 사는 사람들이 맺는 열매로 이 열매로 성령 안에 있는지 아닌지에 대한 구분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천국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차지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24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정욕과 탐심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은 제대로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으로 그런 사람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기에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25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교회에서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지 세속적인 정치 이야기를 끌어들여 당을 짓게 하고 그로 인해 성도들 간의 분열을 조장하고 분쟁을 통해 서로가 원수가 되게 하는 일을 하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